일제 타격! 아웃! <laughs> 아, 근데 뭔가 오늘 이거 사람들이 좀 뭔가 렉 걸린다고 그랬던 것 같거든? 되게 좀 클라이언트가 좀 불안하긴 하다. 확실히 뭔가 좀 버벅거리는 느낌이 있긴 하네요. 오늘 누나 굉장히 잘 나오시네. 원래 이거 하면서 챔피언 왜 이렇게 안 나와 욕할 줄 알았는데 챔피언 하나만큼 기깔나게 나오는군요. 네, 누님 어서오세요.
이 시간대에 서면 캐시아를 구할 수 있겠어.
뿡뿡뿡뿡. 어? 생각해보니까 이블린 일러 검열 안 당했는데? 그대로 잘 나왔는데요?
배운 걸 써먹어 볼까? 저리 가! 노력이
랄랄랄랄랄랄랄랄.
따스한 불가도 마련되어 있다고.
오, 포볼? 미쳤는데?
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.
포볼 미쳤는데? 미쳤는데요, 여러분들? 상타치 키워드 나왔는데?
레넥톤, 당신을 위해 특별한 걸 준비했지.
피만 흘린다면 충분히 특별하지.
예, 이게 누구야?
이거 다 한 거라고 이게?
좀 색다른 좀 더 고통스럽게.
샥. 아, 네, 그거 좀 아쉽네. 이거는 생각해야겠네.
자비는 없다. 항복은 없다.
어서오세요. 이 찢어진 게 없어졌다고?
짜릿한
와, 님들 미쳤다. 도전자의 선제공격 나왔어요.
더 많은 걸 원해.
와, 잠깐만. 팅깐만.
수많은 무덤과 도시, 그리고 그 사이에 놓인 것들을 목격했지.
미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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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식사 시간.
돌았다. 너무 맛있다. <laughs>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열두 시 나간 것 같은데? 떼기 보자마자 깜짝이 나왔습니다. 어떤가요? 다이어트요? 아니요. 나 아직도, 아, 야, 잠깐만.
여기선 움직이지 않으면 죽음뿐이야.
나 종점용 피해자 모임 또 해야 될 것 같은데, 느낌이?
바로 이거야.
아, 나 이거 뭔가 종점용 피해자 모임 각인데?
더 많은 걸 원해.
아, 나 느낌 이거 종점용인데? 아무리 봐도? 여기서 종점용 나오고 무자비한 포식자로 이거 데려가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!
사실 이건 누가 임무예요.
이건 이제 간제비 하는 거죠. 어, 일단 벗겨놓자. 어차피 하나 더 써야 되니까.
공정한 싸움이 무서워?
짜릿해.
나시람이의 꼴등으로 도착하는 사람이 새 돈 사주기!
식사 시간이네.
기이한 돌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와, 더 큰 무기예요.
됐다, 됐다, 됐다. 와, 근데 진짜 질 뻔했다.
죽을 시간.
님들아. 일제 타격! 아웃! <laughs>
거의 다 왔어.
아무리 봐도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빡종이에요. 저, 저쪽.
비명질.
전 아니죠? 여파. 일단 레벨업.
아, 카이사. 그 슈트 벗겨지네.
아, 이펙트는 진짜 마음에 안 들어.
아니,
공화도 당해낼 수 없는 존재.
뭔가 카이사 여기서 먹는 거 생긴 게 좀 이상한 것 같다.
나다.
나 낭만도 없는데 그 너무해. 낭만도 없고 아무것도 다. 아유 진짜 징글벅적하네. 카이사 대장이요? 그거 뭐 승률 좀 괜찮길래 가져왔는데 나가는 타이밍 좀 애매한 것 같아 은근. 그니까 카이사가 그니까 내 생각을 좀 잘못한 것 같아. 이블린까지는 오케이인데 카이사는 굳이 안 갖고 가는 게 나은 것 같아. 이게 그러니까 좀 내가 그 한 오, 육 라운드에 뭔가 재미를 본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후반 가가지고 재미 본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이거는 너무 급해 급해.
몸도 영혼도 녹이고 가라고.
후반 가서 재미 본다 생각해. 야야야, 너 설마 또 있냐? 근데 이거 이렇게 주문만 쓰게 하는 것도
마지막 먹이까지 먹어치운 거야?
면에 또 있어? 있겠지.
그래, 몸 녹이라고.
없나 본데? 이러고 좀비타? 아, 이, 이거, 이거, 이거 봤다는 거네? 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 봤다는 거잖아, 지금. 그럼 모래는 가져갔겠네? 왜 카드가 근데 다 비슷, 비슷하냐, 애들이.
역시 내 보라다는 게.
어, 그니까.
좀 더 고통스럽게.
근데 쟤는 어쨌든 내 거 세 개 봤으니까 모래늪이랑 유물사냥터 두 개 봤으니까 모래늪 가져갔겠지 뭐.
파도들을 넘어!
그치? 또 세 개 봤네. 그럼 또 모래늪 가져가겠네.
비명 제거.
와, 잠깐만.
먹잇감을 찾아볼까?
아이씨.
원하는 걸 찾아 못할 땐 어떠한 자리도 보여선 안 돼.
불은 꺼.
왕. 왕. 사기 쓸 때마다 어, 공포 못 막아요. 그러니까 모래늪 있으면 쓰겠지 뭐.
음, 나 물어.
아, 맞아 맞아. 면제부 빠르게 쓸 수 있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지! 역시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룬테라 생활. 저거 모래늪이에요, 여러분들. 모래늪, 모래늪일 거예요. 자, 다음 라운드 카이사 레벨업 시키고 첫 판부터 개사기 덱으로 사기치네요. 그니까요. 아씨. <laughs>
짜릿한데.
어우, 고불까지. 어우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
더 많은 걸 원해.
이블린 세 개 핸들 다 잡혔네.
어둠이 고향을 삼키게 두지 않겠어요. 전 파도 소환사예요. 어둠을 물리치겠어요.
에이씨, 몰라, 씨.
음, 눈에 확 띄는. 이블린, 적의 놈들의 결국 날 더 강하게 만.
싫어, 싫어. 아, 근데 어차피 저거 안 돼가지고 내가 여기서 사기당하는 경우는 그 뭐야 그거
놀 시간이야.
아예 안 돼. 포 아니야, 사기 절대 당할 수가 없어. 구조가 포블이라서 사기 절대 안 당해 이거.
파도와 함께.
붕괴 쓰려나? 뭐 군도의 표식이나 쓰겠죠? 아니면?
만두 몸을 싣고.
와, 이건 진짜 거의 인생 걸었다 봐야죠, 여러분들.
파도와 함께.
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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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모래는 두 번 쓰면 막을 수는 있긴 하겠다, 저쪽이. 모래는 모래는 밖에 없긴. 그렇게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,
잘 오셨어요.
아, 이거 먼저 썼어야 되는데 두 번째 필드 먼저.
호라이즌 스트레이트.
그래?
아, 이거 실수는 맞으면 스킬 영 딜 되냐고요?
무기고에 추가해. 내가 사냥꾼이다. 빛을 피할 순 없다.
오다다다다다다다다. 그러겠지? 아무래도. 네. 이건 딱 모래는 모래늪인 거밖에 없기는 해요, 여러분들. <laughs> 화가 난다, 화가 나!
내 목숨이 땅을 위해. 어, 여긴 우리 집이야. 물러서!
여기서 이제 저도 두 가지 선택지가 있거든요. 모래늪을 써가지고 카이사를 지키면서 가는 거, 아니면 그냥 여기서 깔끔하게 남이 잡는 건데, 이거는 카이사 지키면서 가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
다시 해보자. 비명질.
지진 찌진 재생. 와, 근데 카이사 여러분들 키워드 엄청 많이 붙었다. 기분이 아주 좋네요.
한판 껴볼까?
님들 나 십 분 뒤에 잠깐 차 좀 주차 좀 다시 그 좀 바꿔 대기할게요.
계속해볼. 파도를 견디지 못하면 쓸려갈 수밖에.
또미 이미네.
눈앞엔 온통 모래와 문제거리뿐이네.
난조에 몸을 싣고.
<laughs> 근데 뭐 이거는 변수 없지 않을까?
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 짓는군.
제가 봤을 때 이거는 변수 없는 것 같은데. 이거 또무리도 또 뺏겼으면 기분 나빴겠다 이거는.
무기고에 추가해. 빨리 주셔. 뜨겁게 불태워주마.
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다다다다다.
물결에 몸을 맡겨요.
십 분이면 한 판 하기가 좀 애매한데. 덱, 덱이나 좀 만들고 있다가 여기 오시면은 그때 차 좀 옮겨야겠다. 이거 막을 수 있다고? 이게 막혀? 이게 돼? <laughs> 이게 돼? 안 되잖아.
그렇게 후퇴.
자, 어이구, 풀세트 다 나오긴 했는데 다 들고 와볼까? 껍데기들? 아니 아니야, 이거 이거 둘째 판. 네네네, 랭크 열렸어요. 아이씨. 와, 진짜 압박 오진다. 아, 근데 설터가 이게 공격력이 진짜 애매해서 더 그런 것 같아.
여긴 그림자 같은 거 없다고, 친구.
그치? 이거 이블린 안 나오면 주떼는데? 아, 데마카시, 데마카이사 아직 안 해봤습니다.
마지막 먹이까지 먹어치운 거야?
강인함. 고독이랑 스티미는, 아, 예, 그건 안 쓰는 거 같아. 야, 근데 이거 뭐 질 것 같은데? 멀리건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. 오씨. 이러면 느낌이 확 달라졌죠?
영웅은 회복기 마련이지.
근데 이거 그것만, 아야, 그거여도 되구나.
잘 오셨어요. 보라가 보고 싶어 했거든.
그래? 그럼 기대에 부응해야지. 어디에 뭘 숨겼는지 좀 들여다볼까?
화이자!
음.
아마 저러면 이제 껍데기 들고 가겠지? 오, 설터를 데려가? 이거 약간 지금 자기가 자기 어필, 자기 주장 굉장히 강하게 한 거거든요? 나는 뭐가 없다! 나는 너를 죽일 수 있는 수단이 뭐가 없다!
비명질러.
약간, 아이씨, 또 분노야, 근데?
먹잇감을 찾아볼까?
아, 근데 이거는 카이사 나가긴 해야 되는데 너무 맛이 없다. 아, 그러니까 맛이 없어도 너무 맛이 없어. 아, 다, 다 너무 맛이 없는데? <laughs> 아, 맛없어, 맛없어. 아, 이, 이거, 이걸로 가자.
안녕, 자기. 오늘은 뭐 가지고 놀까?
아, 지금 일단 갖고 온 거 덱 좀 해볼게요.
내 방패 통제의 안달이 난 제자 녀석.
아, 또 분노야! 분노 존나 내가 분노하겠네, 진짜로.
불은
분노 왜 이렇게 많이 함?
저만 믿으세요.
삼 분노 실화?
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.
삼 분노 실화임?
바로 이거야.
실력을 보여봐라.
더 많은 걸 원해.
아, 이거 바로 공격 올 텐데.
하던 대로 해보실까?
이 정도면은 그래, 해, 해.
아, 카이사. 그 슈트 벗겨질래?
아니,
황방? 진화는 왜 그것도 안 쳐줌? 키워드로 안 쳐줘 왜? 왜 지 레벨업 스택이 안 쳐줄까?
짜릿하네.
아, 협곡을.
시간 낭비하지 말고
아, 진화 자체가
실력을 보여봐라.
공화도 당해낼 수 없는 존재.
아,
바로 나다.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.
배우는 중이야.
더 좋아.
날씨? 날씨. 날씨 정도는 쓸만하긴 하거든, 이거?
강력한 함. 빛을 피할 수는 없다.
날씨 정도 있을만해.
노력에 대한 보답은 있어야지.
다다다다다다다다.
내
아, 그니까 이거 좀 아쉽다. 어차피 모랜드 하나 있어가지고 뭐 하려고 해도 이거는 좀 기분 나쁘니까 잡아주고,
그래, 아플 거야.
아마 어차피 그거 사코스트 그거 선했을 거예요, 여러분들. 네, 방금 알게 됐습니다.
자, 자, 진정해. 금방 잡아다 줄게.
야호, 분노 오지게 붙네. 오늘 이번 판 분노 몇 번째입니까, 여러분들? <laughs> 분노 진짜 오지게 붙는 것 같은데? 이게 좋아, 이게. 이렇게 되는 게 진짜 좋아요.
시간 낭비하지 말고.
야, 저거 뭐 새로운 카드 중에 뭐 전체 키워드 뭐 키워드 따라가는 거 뭐 그런 거 있나? 이거 내가 이긴 것 같은데? 이거 막을 수 있는 수단 있나 저쪽에? 이거 돼? 이거 안 될 텐데. 돼? 돼, 안 돼! 이건 여러분들 선 해도 될 것 같은데? 어, 이건 선 해도 될 것 같아요. 올빵한다고 해도 카이사를 죽일 수 있는 수단은 없고. 네. 자, 미션 성공!
그렇게 후퇴.
근데 전체적인 이 덱의 총평을 좀 하면은
우린 전진할.